그냥 자체 체급이 워낙 좋아서 일단은 니코 대 바드, 누가 더 또 발빠르게 한번 움직여 볼지 승부가 날 것 같고요.
와, 생각하기 좀 다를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도 원딜 쪽에서 지금 디플러스 기아가 확실하게 디피에스가 나오는 픽이 좀 들어가야 될 것 같긴 하거든요. 아트록스 같은 걸 깔끔하게 잡으려면 그럴 때 보통 카이사 같은 게 되게 괜찮아요. 근데 이렇게 가네요.
티원일지 디플러스 기아일지 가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세트 보시죠.
반대로 넣어줘야 됩니다. 일 대일 자체는 세니까요.
네, 지금도 조금 더 많이 체력을 소모시켰습니다. 쇼메이커의 오리아나. 근데 뭐 갈리오가 원래 이 타이밍은 뭐 저런 케이스 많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결국 티원이 갈리오를 왜 골랐냐와 이루어지는 것 같은데 갈리오가 라인전이 불리한 건 거의 확정이잖아요. 그러면 그런 만큼 다른 쪽에서 라인전 주도권을 가져와야 되는데 그러니까 위쪽에서도 유리한 매치업을 하고 bottom 쪽에서도 최대한 라인전 주도권에 힘을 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중요한 게 이게 단순히 압박 정도가 아니라 이제 다이브 당하거나 이래버리면 아예 게임이 터져가지고, 아 근데 벌써
이미 좀 차이가 꽤 나죠.
예, 타워도 긁히고요. 저 뒤로 빠졌었습니다. 자, 이즈 에이밍은 집에 갔다 와야 되는 상황이고요.
당장은 이즈리얼도 좀 성장 시간이 필요하긴 해서
예.
예.
괜히 뭐 억지로 라인을 바꾸거나 하진 않는 걸로 보입니다.
저 방금 전 이렇게 차이 나는데 또 만나고 싶지는 않을 것 같기도 합니다.
<laughs> 오히려 상대가 바꿔줘서.
오, 그쵸. 한 명 아니에요.
예.
그래, 적어도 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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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근데 이렇게 맞으면 안 되죠.
어,
커피 한 잔, 예, 본인이 직접 마셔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 라인 swap이 됐기 때문에 용주도권은 원래는 디플러스 기아가 꽉 잡고 있는 게 맞는데, 만약 뭐 bottom 쪽에서 <laughs> 괜히 뭐 사고 나고 이래버리면 좀 이상해질 수 있으니까요.
어, 예. 좀 시간을 끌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냥 이렇게 swap을 한 것 같아요.
아래쪽에서는 뭐 이렇게 여러 명이 있으니까 용을 하나 먹긴 했습니다. 갈리오 약간 위쪽으로 이동, 어디까지 갈지요?
네, 두 명이선 힘드니까
예.
네.
친구들을 불러가지고 다이브 하겠다는 건데 바드도 오긴 와서
그럼 삼 대 이입니다. 어, 근데 뭐라도 올 준비!
어 그래도 그냥 어, 어 근데 일단은 예 마무리를 어 마무리 데미지 어 일단 안 되겠다.
포탑 어그로, 포탑 어그로 들어간 상태에서
여기서 영철 일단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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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비상탈출. 예.
다음에 베릴
영탈출을 했.
근데 이게 암베사가 암베사 순간이동도 있고 티원도 어쨌든 빨리빨리 해야 되거든요.
오너 왔어요. 예.
지금 미드가 뜯기고 있어서.
그렇죠. 한 명은 잡았고요.
예.
대신 다른 쪽은 빈대가 있습니다.
와, 이게 잘못하면 진짜 절묘한 커버로 역습을 당할 뻔했는데 그나마 인원을 더 확실하게 썼기 때문에 그래도 성과 낸 거죠.
그러니까요. C자 부시에 어, 자, 제어와드 티원이 박았습니다.
top들 둘 다 집 찍고 어.
속박.
한타 준비하는 건데 일단 체력 관리가 바드 입장에서도 약간 부담이긴 해요.
예, 반피거든요. 그럼
어 서로
오, 이런 것도 방패 돌격으로 잘 막았고요.
그렇죠.
그냥, 그냥 사실상 통과했어요.
뭐 지금의 약간의 컨디션 관리가 결국 승패, 그러니까 어그로 핑퐁의 핵심이 될 수 있는 거라서.
어, 예.
자리는 잡고 있고요.
먼저 칩니다. 티원이에요.
근데 디플러스 기아도 이러면 그냥 미드 이득을 보나요?
예. 아, 이번에도 싸우지 않겠다.
그냥 무리하지 말자.
예.
어차피 상대 먹어봤자 이거 뭐 용 엄청 빠르거나 큰 것도 아니고.
맞죠. 일 대 일이고요.
음, 아트까지 오고 있어. 핑이 찍히고 있고요.
예.
다만 이렇게
그러면
아트 올라온다.
됐을 때
암베사는 옵니다.
그러면 한번 해볼까?
예.
근데 위에 그러면서 예.
오리아나 쪽 같이 교환이 됐고요.
그렇죠. 위, 위는 아직 그냥 일 대 일입니다.
그러면 한번 리셋.
예.
어...
리셋된 거는 또 디플러스 기아한테 나쁠 건 없죠.
예. 아, 사실 저는 방금 구도에서 제일 리스크 있는 게 디플러스 기아가 상황을 잘 유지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오리아나와 합치는 걸 어떻게 할지가 궁금했거든요.
맞아요.
순간적으로 오리아나 쪽이 좀 많이 위험하게 뚫리나 싶었는데 일단은 교환으로 끝난 게 다행이에요.
예. 자, 전멸 전멸 정도 소모한 게 답니다. 그래서 그런지 아무튼 전령은 티원이
디플러스 기아도 올라옵니다.
예. 아, 전령 또 또 안 주겠다?
우리 하나 올라와요. 예, 그래서 어, 상대 온다.
다시 초기화.
예.
초기화 시키고 갈리오 일단 bottom 밀어.
그러면 오리아나도 초기화 됐으니까 빨리 bottom 가.
예. 자, 갈리오가 조금 더 빨리 접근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생각하냐에 따라서 value가 좀 다르게 책정될 수 있는 거고.
그쵸? 예.
바로 카운터가 될 수도 있죠.
네.
솔직히 전령에게는 바드가.
그래서 이게 그냥 교환이 되면 디플러스 기아 입장에서 핵심은 그거예요. 계속 강조드린 대로 지연이 되고 있다.
예.
Hit and run 딜교환 자체가 워낙 좋은 있어서 한번
예. 이럴 때 변수가 한번! 이럴 때 캐리야! 만!
어,
개!
아카까지
어,
아, 피가 많이 빠졌습니다. 커튼콜! 빵!
쫓아가면서
와, 어?
빵! 와, 상황 발생! 한 방!
추가타를 안 맞는 건 되게 중요하고요.
예.
일단 잡은 김에 위쪽 아타칸으로 뻗는데 그럼 암베사가 이걸 올지 뭐 어떻게 할지 판단을 좀 봐야겠네요.
예. 마음만 막으면 올 수는 있습니다. 일단 뭐 텔은 있으니까 구말씨를 가둬놓고 전멸.
네, 어? 어죠? 물론 스펠은 있으니까 억지로 막기보다 그냥 bottom 밀고 미드도 같이 밀자 콜이 나온 것 같아요.
예. 예.
그러면 티원은 미드는 막아야죠.
아, 갈리오가 자, 텔로 오고요.
실제로 미드 정도 막아주면 bottom에서 좀 손해를 봤다 그래도 잡을 거 잡고 아타칸 먹고 top도 미는 거라서 티원이 무조건 득점한 게 맞죠.
예. 그렇습니다. 좋다. 그런데 연계를 잘해서 한번 끊어줬고요.
어?
그대로 멈춰.
오히려 이쪽을 노리자. 아까 점멸 뺐으니까.
예.
그래서 너 점멸 없지? 와, 이거는 그냥 차렷으로 <laughs> 죽을 수밖에 없죠.
대격변. 아,
와.
바로 받아칩니다.
설계가 꽤 매서웠고 뭐 그만큼 사이드 쪽 관리가 조금 뚫릴 수는 있겠지만 뭐 그 이상으로 또 이득 보면 되는 거니까요.
예.
디플러스 기아도.
예, 그리고 티원도 티원대로 미드 방어는 잘해야 돼요.
그렇겠네요.
네.
이게 상대가 좀 더 확실하게 투자를 하고 있어서.
왔다 갔다. 예.
지금 아트는 못 오는 상황이거든요.
과감하게 들어갑니다. 타워도 깨면서 수비형 만개.
그래서 아트 안 오니까 그냥 세게 뚫어버리는 거예요.
예.
예, 니코 잡았고요.
네.
예, 그리고 그런 상황에서 오리아나가 여유가 있으니까 top 쪽으로 가고요. 근데 이즈리얼 꺼내야 되는데
예. 이제 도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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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 못 탔어요. 전투의 위험.
전투 위험 메시지가 지금 뜨는데.
예, 아, 그렇죠. 이 대 삼 킬.
네. 그리고 바드궁도 없고 하니까 이제 역으로 그러니까 디플러스 기아도 이득 본 김에 그리고 아트록스가 못 오는 걸 이용해서 뭐 한 번 더, 뭐 또 두 번 더 약간 이런 걸 시도했던 건데 그 과정에서 약간 뒷덜미를 잡혔죠.
그리고 어, 예. 예. 그렇죠. 자, 페이커의 운전 실력도 한번 볼까요?
네, 그리고 bottom 쪽
으차 돌아서 아야.
여기를 와!
어차피 결과는 예, 밀고 미는 거니까.
결과는 깹니다.
아, 네, 결과는 깼어요. 예. 이거 확실히 뭔가 좀 계속 나아지고 있는 퍼즐이 잘 맞는 느낌도 듭니다.
그 말씀하신 그 한타 한 방에 끝나는 구간이 보통 이십오 분 전후였는데 나름 디플러스 기아가 그 구간도 좀 넘어가고 있긴 해요.
예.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요. 그리고
어, 네, 또 막 그런 말씀 막 드렸을 때가 조심해야 됩니다.
예. 어. 또?
듣지 않겠습니다만.
근데 이거
암베사도 살짝 올라옵니다.
예, 잘 때리고 있죠.
암베사도 올라와요. 어 그래서 어, 갈리오가 좀 빨려 들어갔었고,
쫓아가서 그냥 전면 빠지면 쫓아가서 끝까지. 예, 막타 넣,
예.
예,
넣고요.
와 이게 바드에게 좀 유혹을 당했는데요.
이결이
예,
그러니까요. 그리고 암베사도 지금 미드에 와 있기 때문에 이건 티원도 선택을 잘해야겠는데요.
이거 바론입니다. 이거 네,
일단 아, 아트록스 넘어오면서 판테온도 여차하면 떨어질 각도 보긴 볼 거고요.
그래야겠죠. 바론을 줄 수는 없는 거니까요. 하지만 페이커는 삼십여 초 공백.
니코가 뒤로 돌았고
네, 커튼 껐습니다.
그리고 자르반 체력 관리 일단
예, 들어갔고요.
올리고
멈춰놓고
얼리고 마테.
니코가 덮으면
어, 자르반이.
충격파는 들어갔는데 그
예,
예,
다음에
자, 땅이.
문제는 바로 바로 판테온이 먹었고
바로 예 그렇죠. 자르반이 죽어가지고 그래도 나머지 인원이라도 한타라도. 와 근데 도란이 한번 돌파하고
예, 네 명 잡았거든요. 몇 명?
와 다시 자리 바꾸기?
반대쪽. 네, 피하기.
근데 너
지우가 따라가요.
으차.
혼자야?
그리고 날개가 접혔어요.
예 친구들이
예. 아, 에이스.
아, 디플러스 기아.
야 아트가 돌아요.
네.
지금 아트가 돌아요.
근데 봤어요.
자, 위치 체크.
어 지금 이거 아트가 역으로
그 혼자?
어,
혼자냐?
어 아트가 위험한데요.
어,
혼자냐?
이거 아트가 위험해요.
예, 날개 펴고 help.
일단 help가
어, 일단 살짝
영웅 출현 살려.
예 help를 와서
다 같이 왔어요.
예.
그래서 역으로
빵.
집합하고 에이밍, 에이밍,
에이밍. 어,
와우 다시
에이밍
어, 에이밍
나오고
풀었어요.
죽었어요.
와 그리고 그리고 도란은
베릴도 위험.
도란이
만, 오케이.
일단은 위아래
잡긴 잡았는데,
네.
그렇죠. 좀 더 상황 봐야 될 것 같은데 위에서 어쨌든 오리아나도 좀 세서요.
그렇죠.
예.
예,
자, 씨오도 잘 비벼주고 있습니다.
디플러스 기아 그리고 앞에서 스킬 돌리며 디플러스 기아.
지금까지는요. 그리고 묶어내고 또 에이스, 에이스.
네.
와 디플러스 기아 진짜 먼저 본인들이 무는 것도 좋았고 상대 반격도 있었는데 그런 와중에 시우가 암베사가 뭔지 보여주는데요.
그리고
그냥 이렇게 대치 구도를 반복하면, 그리고 이런 걸 또 이즈리얼도 좋아해요.
마르투. 예. 반면 똥치가
네, 바로
뭔가 근데 그래도 연기하면서 어떻게
얼리고 도발.
와 근데 대격변 부착?
와 나오고 그리고 포탑 포탑 깨면서
예. 타워만 정리되면 영웅
예.
그다음 진
출연.
그리고 암베사가 뒤로 한번 흘려주고
그렇죠. 암베사가 지금 오래 버티거든요. 오래 버티거든요.
암베사가 암베사가
암베사가 안 죽어요.
오래
안 죽어요.
버티는데요.
디플러스 기아
와. 거의 불산대요. 영생. 와,
어그로 핑퐁 기가 막혔고 끝났습니다.
오 대 영.
이게
오 대 영.
예.
조합의 가치. 그리고 디플러스 기아가 이 구간까지 와서 너무 잘 싸웠는데요.
예. 요쪽도 이거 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냥 넥서스 찍고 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
와 이거 일 세트부터 다른데요?
예. 그렇습니다. 와, 라이즈 그랩에서 그리고 피 play-in에서 엄청 고생하고 올라온 디플러스 기아 달라졌습니다. 우리 집기가 달라졌어요. 치즈.
제제.
Bottom 쪽에 나왔던 이즈리얼과 바드 쪽이 뚫리는 것 같은 분위기가 됐었는데 그때마다 시우랑 쇼메이커가 본인들 역할을 확실하게 소화했죠.
와.
나 바둑만 봐줘.
봐주시.
아.
니코 풀 있다.
나 받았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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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쌈각 좋은데.
야, 노플이야 파트.
타워 깰 수 있나? 야, 갈려.
야, 앞, 앞에부터 앞에부터 니코 노플.
갈려. 갈려. 아이고, 나 살짝 빨렸다.
아, 니코 풀 있다. 괜찮아 괜찮아.
아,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아트 아트 아트.
야, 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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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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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트.
아트 아트 아트. 애들 아트.
아트 봐줘, 아트. 야, 다 노플, 여기 다 노플, 다 노플. 야, 끝났다, 끝났다.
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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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트. 아니 아트 아트 아트.
끝났어, 끝났어. 파, 판대, 판대, 판대.
나이스.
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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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탑.
아, 미드 미드.